갱상도 사투리 해주세요. 마, 뜨겁나? 음. 좀 이따 과자라도 먹어야지. 이제 만들어 먹어야지. 닭가슴살을? 음, no no no. 닭가슴살 주문했어요. <laughs> 짝짝 요리해와. <laughs> 들렸으면 좋겠다. <laughs> 내가 요리사 해줄게. 어, 머쓰기. 어, 채용. <laughs> 머쓰기 채용. 머쓱 집사 채용. 진짜장밖에 못한다고? 음, 해고. <laughs> 짜장 별로 안 좋아해. 해고야. <laughs> 갱상도 사투리 해주세요. 마, 뜨겁나? 음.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? 응? 상남자 아이가? <laughs> 마, 고마해라. <laughs> 국밥 뭐 봤나? 응, 국밥.
그 짝퉁 사투리 치아라 팍시.
<laughs> 뱀한테 물리면 많이 아파. 한다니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지금 보시면은 초콜릿 들고 있고요. 이거 새로 이사간 집인데요. 와, 진짜 큰 방이잖아. 여기가 집에서 제일 큰 방인데 이게 문이 있고 이거 이사하다가 부서졌어요. 어, <laughs> 원래 여기 이렇게 달, 길게 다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부서졌어요. 빨리 욕해주세요. 흠. 왜냐면 남친 콘이 부쉈어요. <laughs> 어? 남친 콘한테 욕을 했다? 이분들이. <laughs> 빨리 욕해주세요. 이제 새로 이사해서 여기 이제 인형들, 여기 쭈그려 있는 우리 토르 숨은 그림 찾기네. 그리고 여기 있는 줄 몰랐죠? 여기 토토입니다. 그리고 여기 톤이 있고요. <laughs> 어, 나, 나도 못 찾을 뻔했어. <laughs> 털을 밀어가지고. <laughs> <laughs> 아까 시켜 먹은 저녁에 햄버거를 시켜 먹었거든요.
에베베베.
냐냐냐. 저녁 시켜 먹었는데 왜 남친콩 설거지 하냐고요? 저희 고양이들이 접시에다가 캔을 먹었어요. 그래서 캔, 캔 찌꺼기가 묻은 그릇을 설거지 해줬어. <laughs> 그래서 언제 먹이죠? 초콜릿이요? 잠깐만요. 초콜릿 일단 제가 뭘 먹일지 골라보고. 아, 조금 녹았네. 기다려보세요. 자, 빨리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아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아, 빨리 먹어. 됐다. 됐다. 먹였다. <laughs> 어, 들렸다고요? <laughs> 격하게 거부해가지고 억지로 입에 넣었습니다. 음, 멀쩡히 살아있네요. 안전한 걸로. <laughs>
No. 받는구나 저기는. 아, 나도 유콘님한테 친구비 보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아직 친구비가 입금이 안 돼서 나랑 요즘 카톡을 안 해주는 건가?
빨리 보내, 빨리. 어?
<laughs>
지금 두 달치 밀렸어. 친구비 빨리 입금해. 어?
어휴, 친구비 입금 안 했다고 내 카톡 신나 보다. <laughs> 음, 땡이야 모바일이랑 피씨랑 싱크는 어떻게 맞춰야 할까요?
<laughs> 입금하면 읽어준다. <laughs>